이렇게 줄어들어 있기 때문에 여긴 거의 직선일 거예요.
음.
자, 그 다음 얘 뭔가가 있으면 이렇게 눌러놓으면 좋겠죠. 요 정도로 해놓고 얘를 땡겨. 뭔가, 뭔가로 얘를 좀, 음, 땡겨. 고무줄.
음,
그래서 얘가 이리 넘어왔으니까,
굳이 근데 만약에 안 입을 거면은 고무줄 터도 되겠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맞죠? 음.
이렇게.
음.
그래서 허리선 위치 체크하고 허리선 위치 체크.
음,
그리고 이제 이제 제껴내면 되는 기라.
음.
자, 이제 우리가 이 패턴 떴던 거를 한번 생각하면서 여기 그림을 그려요. 자, 여기죠. 음. 그려놓고 이거보다는 거의 맞죠?
음.
음,
음.
근데 저게 약간 스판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 어, 어,
그래서 옷을 봐야 돼. 응. 자, 이거 거의 자 곡선 그대로 준 거야, 이거.
어, 어.
음,
그 다음에 여기도 우리 어떻게 그렸어요? 한 번은 요렇게 그리고 한 번은 뒤집어서.
음.
음.